자, 프로토엑스 출시 기념 시간의 모래시계와 함께 프로토엑스 부품 조각을 드려요. 꺼져요. 자, 프로토 부품 조각이 한 개에 천 원에 팔고 있네? 그러면 사고. 아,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? 어? 선물도 된다고요? 선물 좀요. 세 명만 <laughs> 주시면은, 아, 우리 제네시스님, 공원민수님 고맙습니다. 네 개네. 하나만 더! 좋았어. 그러면 여기서 프로토 A, 프로토 M. A가 자동이고 M이 수동이란 말이에요. 일단은 제가 수동을 먼저 해보겠다고 했기 때문에 수동을 먼저 해볼게요. M. 이 X엔진 파츠가 따로 있네요. 프로토가 없는 것 같은데? 강화랑 파츠가 안 박혀요 지금. 자, 한번 타보겠습니다. 고가 갑니다. 아, 일단은 그 계기판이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렇게 바뀌고, 오! 아, 이렇게 한번 더 누르면은 앞으로 이 빨간 표시가 뜰 때 한 번 더 누르면은, 오! 근데 이렇게 그 빨간 표시 누르는 텀이 길, 긴 편은 아니에요. 좀 빠른 시간에 눌러야 되는 편? 예, 일부러 늦게 눌러봤는데 씹힙니다 오히려. 어려운데요? <laughs> 어... 이게 수동이라고 해가지고 아, 원하는 시간에 누르기 좀 힘들어요. 짧습니다 그 텀이. 이렇게 봤을 때는 자동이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, 어 진짜 이거 너무 빨라요 텀이. 이럴 거면 자동이 나을 것 같은데. 음... 수동이 너무 어려워요. 컨트롤을 계속 눌러야 되기 때문에 끝나기 전에 누르는 게 아니라 계속 눌러요. 자, 이거 이제 받은 걸로 오토 부품 해볼게요. 어, 알아서 나가, 알아서. 자동이 훨씬 편하긴 하네요.
야, 속도 진짜 빠르다. 아, 이거야, 이거. 빨라졌다가 갑자기 느려지면은 이 코너에 대한 이해도가 순간 떨어져요. 나는 이 가속력으로 이 코너를 돌 건데 갑자기 느려지면은 박아버리게 되는 거죠. 어, 이렇게. 좀 너무 어려운데? 자, 그럼 이제 멀티를 한번 가볼게요, 멀티. 어? 뭐야, 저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드래프트랑 같이 터지면? 씨발, 뭐야, 이거. <laughs> 오우씨, 미쳤네? 벌어, 벌어 하시네, 드래프트랑? 야, 드래프트 빨아봐! 야, 멀어지냐고, 드래프트 빨아봐! <laughs> 야, 오르지롱! 빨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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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봐! 응, 빨아봐! 응, 도망갈게! 응, 빨아봐! 응, 도망갈게! 오이씨. <laughs> 직진해서 도망가버리네. 아, 근데 제어만 할 수 있으면 수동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근데 손이 너무 타.
자, 이백 밑에는 발동이 안 되죠? 아, 아르마 꺼져! 너 죽어 아르마. 예, 차가 오린 거예요. 차가. 엔진이 오린 게 아니라. 아, 근데 컨트롤을 한번 놓쳐버리면 안 나가요. 이게 좀 수동의 단점 같아요. 어, 이거 봐봐. 잠깐 놓쳤는데 안 나가버려. 지금은 이 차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억지로 쓰려고 계속 컨트롤 눌러서 수동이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, 어느 정도 이제 좋은 스펙을 받쳐주면은 안 쓸 때는 안 써도 충분히 빠르니까 뭐 쓸 땐 쓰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이게 안 쓰고 봐봐, 이렇게 꺼, 꺼져버리죠. 그러니까 순간 운전자가 헷갈려요. 듀얼 부스터가 꺼져버리니까 어? 내 부스터 꺼졌나? 하면서 흠칫하게 돼요.
어? 근데 이렇게 열심히 달렸는데 삼십구 초가 나온다고? 그래, 이거는 엔진 테스트니까 기록을 바라는 게 이상한 거지. 솔직히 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신경 쓸 게 있는 거지 뭐 손가락이 더 편하고 이런 건 없고, 오히려 재미는 수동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수동은 한 템포 늦, 늦게 쓰는 맛도 있고 일부러. 아, 끌려버리네. 뒤처리 안 좋아서. 야, 진짜, 진짜 복구 속도 봐봐. 아! 아! 열! 이제 앞으로 좋은 차는 많이 나올 거예요. 엔진에 대한 이해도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이, 어, 엔진 별로네, 뭐하네 이런 말 할 시간에 그냥 적응을 하는 게 자기한테 더 도, 도움이 될 거예요. 어? 내가 드래프트 뭐 new 엔진 이런 것보다 이런 게 나한테 더 맞네. 어? 나는 이런 상황에서 머리가 좀 돌아가는데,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그러니까 엔진별로 잘하는 사람 다 있어요. 그 엔진이 지금 X엔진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면서 해보세요.